어디 가세요?
북극 가는 거요?
아, 북극, 아, 이거 하는 무한도전 하는구나.
아, 이거 덥다, 더워.
아, 이러고 괜히 있다가 저 북극에서 총 맞는 거 아니야? 어우.
야, 얘는 여권 사진을 한복 입은 걸로 했네. 아, 나 이거.
대한민국 사람이잖아.
아니, 이거 무슨 환급잔치지, 이게. 어?
왜?
아직 가지도 않는데 깨방정 떨고 가만히 보면 지금. 이건 좀 수속, 밟을 때 수속 제대로 해. 똑같이 그렇게 하고.
진짜 감정사 할 일 있을 것 같아. 북극 가면. 왜 그래? 아, 기분 좋은 마음으로 가야지.
드디어 두 사람의 최종 목적지인 처칠에 도착했습니다. 캐나다 북서부 허드슨만에 위치한 처칠은 북극곰의 여름 서식지와 가까이에 있어 겨울이 되면 북극으로 이동하는 북극곰들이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이곳 처칠에서 두 사람은 야생 북극곰을 만날 수 있을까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으아.
Thank you. 어우.
우와. 자, 드디어 우리 또 북극곰 만나는 미션 최종 목적지 처칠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추워. 예, 아, 진짜 여기 저 춥네요.
아,
보시면 다 이게 얼음 얼어 있잖아요, 지금. 어우.
서울은 수능이라는데
말 좀 빨리빨리 해.
추워서 그래요.
춥긴 뭐 참만한데. 들어가.
이가 시리네.
뭐 가방을 두 개씩 가져왔어. 들어가.
나 이거 너무 싫어요.
진짜 뭐 평생 올까 말까 한 곳이니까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아, 탑시다, 예.
나는 맨날 남극 가고 북극 가고 이거 참.
아, 근데 되게 춥네, 여기. 진짜. 뭐 보시다시피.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공항이라 시베리아 대륙 같네.
아,
호벌파이네.
여기는 시베리아하고는 완전히 거리가 반대인데.
그렇지.
아니, 이게 참, 뭐 보이는 게 없네. 진짜 허허벌판이네요, 지금 뭐, 그제?
오! 바다다!
어?
이게 허드슨인가 보다.
와. 근데 왠지 좀 왠지 좀 뭔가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황량하잖아. 황량해. 아무도 없잖아.
예. 사람이고 곰이고 한번 전혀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러면 인구가 800명이면 우리가 왔으니까 한 830명 되겠네?
아니, 지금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한 1,000명 이상 온 거예요.
아, 진짜? 오.
요번 주까지가 시즌이래. 우리 진짜 행운아라니까.
너는 말을 놀라면 놓고 존댓말 쓰려면 계속 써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이거.
아니, 부모님한테도 그렇다니까 이렇게 하잖아.
어? 존댓말 쓰던지, 아니 반말을 하던지.
반말도 하고 존댓말도 하고 때로 상황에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입 꽉 물어.
어?
저, 7, 7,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7.
저, 1, 2, 3, 4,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칠. 유재석 씨, 유재석 씨, 받아주십시오. <laughs>
이따가 그 전화 연결 할 거잖아요.
네.
해야죠.
전화 연결해야지. 아, 지금 근데 너무 새벽인데, 한국이? 새벽 3시, 4시.
아니, 우리는 진짜 이역만리 저 북쪽 끝으로 보내놓고 지들은 그 잠이 와요?
그래서 불러놨대.
아, 그게 당연하지. 한 2시간 더 있다가 해.
아, 좀 미안한 마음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또 뭐.
뭐, 왜 미안해? 아, 왜 미안해? 우리는 이렇게 저 북쪽 끝까지 와가지고 북쪽 끝까지 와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새벽. 7! 7, 8, 9, 10, 11, 12, 14.
아, 너 주먹이 세다. 어우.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처칠하면 이제부터 이상한 소리 할 때마다 전화.
저희는 북쪽 끝에 와 있습니다. 남쪽에 계신 우리 동료 여러분들, 어서 일어나시라고요.
명수 형과 준하 형이 북극곰과 교감을 잘 나누고 있는지 한국에서 영상통화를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예.
연결이 안 되면요, 내일 이 시간에 또 나와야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진짜요? 좋아.
예.
아, 연결됐으면 좋겠다.
안 되면 내일 이 시간입니까?
아니, 뭐 어쨌든 멤버가 그쪽은 2명이고 이쪽은 4명이니까 그래도 그 적은 쪽이 고생하는 게 나으니까 우리가 오후 2시에 찍고 거기가 새벽에 찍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북극곰을 봐야 되잖아요.
아, 자는 북극곰 800에 800이야.
그러니까 북극곰을 새벽에,
야, 그림 좋다.
북극곰을 새벽에 보는 거예요.
똑똑하다. 될 거야, 그지?
아, 눈이 많이 오네. 어우, 추워. 야, 너 준하 빨리 나와.
우와.
어, 곰이다.
야, 죽겠는데? 어? 못 하면 죽겠는데?
와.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이곳에서, 특수 차량을 타죠? 예, 특수 차량을 타고 이제 북극곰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특수창 타야죠. 와.
이쪽으로 오시면 차량이 보이네요, 여기.
아,
와.
야생 북극곰을 만나기 위해 특수 차량을 타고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가자, 이제 출발이야, 출발.
과연 두 사람은 어떤 북극곰을 만나게 될까요? 자, 드디어 북극곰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지금 바닥을 보면,
이게 얼어야, 이거 봐, 이거 물 봐, 이거.
11월 중순이면 꽁꽁 얼어야 할 호수들이 하나도 얼지 않았습니다. 호수가 얼고 바다가 얼어야 북극곰들이 북극해로 이동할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얼질 않았으니 이게 곰이.
말로만 듣던 지구온난화의 모습을 눈앞에서 직접 보니 더욱 실감이 납니다.
아직까지 곰의 흔적은 전혀 찾을 수 없고요.
아.
그 곰이 있다고 해도 눈에 잘 안 띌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일단 눈이 와 있고 그래서. 어디. 잠깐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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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이게
있다, 있다!
Polar bear.
우와, 저기,
어떻게 된 겁니까?
Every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어디?
time it happens, every time.
저기, 저기!
자, 여러분.
Andrew, I always get jumped by bear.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저희가 진짜 행운입니다, 행운. 곰이 있습니다, 곰이. 저 야생곰 맞아요?
와, 대박!
Wild bear? Wild bear?
아니, polar bear, polar bear.
Wild, 야생.
그러니까, polar bear, 저기 있네.
와, real이야, real.
어머, 어머.
이거, 자, 여러분, 이거 지금 real 상황입니다, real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 지금 real 상황입니다, real 상황입니다, 지금. 곰이 있네요, 곰이 있어요. 우리 케빈이.
아니, 갑자기 이렇게 리포터가 됐어.
아니, 진짜 이게.
흥분하지 마, 그냥. 잠 나가서 보자, 나가서 보자.
나가도 됩니까? Get out, get out.
나가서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자, 여러분.
아, 그렇게 하지 마, 안 해도 돼.
야생에서 만난 첫 북극곰입니다.
안녕!
가만있어 봐. 진짜 있어.
세찬 바람과 눈을 피해 덤불 뒤에 숨어 있는데요.
와, 여러분, 진짜로 저기 북극 곰이 있어요, 저기. 와. 먹을 게 없을 텐데 뭐 하고 있나, 지금?
그러게.
이야.
뭐 나뭇잎 같은 거 먹고 있네.
아무도 없는데 혼자. 아, 외롭네. 아.
아, 그러게.
바다가 얼기 전까지 북극곰들은 풀이나 미역으로 배를 채운다고 합니다.
케빈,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This is a young bear.
Young bear.
This is a very young bear. It's very small in size, and it's just being by itself, being solitary, and being safe away from the larger male bears.
Small, size.
우리 이름 져주자. 우리 처음 본 곰이니까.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좋다. 하나, 하나.
하나 괜찮아.
하나, 하나. 하나야!
하나!
Yeah.
Hey?
First meet bear. Yeah, name 하나.
Hana.
하나, 하나. Yeah, 하나.
Okay.
The bear Hana.
Very well done.
저 옷을 꺼내, 그럼. 저 곰 있다, 와. 와, 저 봐. 걸어가는 거 봐. 쟤네 봐. 나 보자, 저 봐. 애기 곰 데리고 가는 거 따라가는 거 봐. 와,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나가보자, 나가보자. 좀 나가보자.
대박이다, 와. 와. 삐짝 말랐어, 근데. 삐짝 말랐어, 삐짝 말랐어. 아. 와.
와. 이야.
와. 야, 진짜 참. 야, 장난치는 거 봐. 아이고, 참. 야, 진짜 이거는 진짜 평생 볼 수 없는, 평생 볼 수 없는 장면이다. 와.
어휴, 애기가 막.
어휴.
쟤네 둘이 저러고 있는 거 봐, 섰어. 저 응가한다, 응가, 응가해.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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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좀 찍어, 네가. 야, 야, 네가 좀 찍으라고.
이야, 북극곰이 응가하는 모습을 보다니 다른 다큐에서도 못 본 걸 여기서 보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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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 똥, 똥 싸, 똥 싸. 야, 대박이다, 대박이야.
북극곰 응가하는 거 봤어, 진짜 대박. 우리한테 온다.
야, 진짜 대박이다.
우리한테 와. 우리한테 와.
아니야, 아니야.
저거 좀 저거 와봐.
야.
와.
아유, 귀여운 거 봐, 귀여운 거 봐. 아. 야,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 이게?
이야.
와.
참, 진짜.
야, 이거를 리얼로 보네. 참. 아, 똥 싸는 그거 좀 봤어. 대박이야, 대박.
북극곰 똥 싸는 거 봐.
아, 이건 대박이야, 이거. 이야. 누웠다. 새끼 누웠다, 새끼 누웠다. 새끼 누웠어.
저쪽으로 가보자.
이제 나가봐야 되겠다. 이제 나가봐야 되겠어.
이제 나가보자. 어우, 진짜
야, 이거 진짜 가까이서 보는 거다. 이건 정말 가까이. 이야. 오징어, 야, 깨장. 나 봤어, 나 봤어. 날 봤어. 같은 곰인 줄 아는 것 같아. 지금 날 봤어.
왔어, 왔어.
뭐야?
왔대요.
됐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오, 야, 야.
와.
왔어요. 진짜.
야!
아이고!
여기 재석아!
준하야!
아니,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
야!
보여?
보여, 보여.
뭐야? 뭐야?
나야!
빨리 북극곰 보이고 끝내!
아, 저.
야!
안 들려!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북극곰!
누가 울어?
형! 오!
아, 됐어. 여보세요?
재석아!
여보세요?
보고 있어.
아, 어떠세요? 아, 지금 어떻습니까? 정준하 리포터.
여기는 북극 허드슨만입니다.
어디요? 허드숨이요?
허드슨이 나오는 게 아니라 허드슨만이라고요. 허드슨만.
아, 허드숨만.
허드슨만.
아, 지금 그 여러 가지 지금 저 연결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물어보고 싶은 건 많으나 시간이 좀 한정적일 것 같고요.
예.
자, 연결이 또 안 되네요. 앉아있어, 앉아있어. 자, 여보세요. 정준하 리포터.
이번에 됐다, 됐다. 재석아, 여기가 지금 허벌판이라 이게 전기가 자꾸 끊겨. 전기랜다. 이게 자꾸 전파 자꾸 끊겨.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 차 안으로 들어왔거든?
아, 그런 얘기는 이제 저희가 시간이 없어요. 그거 봐, 쓸데없는 얘기가 또 끊겼잖아. 북극곰 봤어요, 못 봤어요?
진짜 북극곰을 야생에서 만났어. 그리고 교감을 했다고.
아!
아, 잘했어요.
야!
만났어.
아니, 다행입니다. 아니, 북극곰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됐어, 됐어.
끝났습니다.
마지막 한마디야! 멋있었다 그래! 믿기지 않는다고 얘기해!
자, 끝났습니다. 자, 끝났어요.
마지막 한마디.
자, 끝났습니다. 어!
왜 끊었어? 왜 못 기다렸어?
아, 잠깐만. 저 어떻게 된 거야? 여보세요?
무려 7마리, 7마리를 만났어, 7마리.
무려 7마리를 만났는데 그중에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 그 중에 한 마리가 똥을 싸는 걸 우리가 봤다고. 북극곰 똥 싸는 걸 라이브로 봤다고.
보이스.
아씨, 아, 끊겼어.
한 번 더 봐. 뭐야, 보이스야.
보이스야. 여보세요?
재석아.
아, 지금 연결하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여기가 그 저기 허드슨만 허벌판이라 그래요.
말이 들리세요?
잘 들려요.
예. 야!
하여튼 좀 몸 조심히 있다 오세요. <laughs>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몸 조심이 있는데요.
사랑해!
진짜 조심히 다녀오세요.
명수 형 준하요! 꼭 사진 찍고 와요!
무한!
도전!
아니, 저기 빨리 통화하고 다들 들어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야! 이 명성인데!
잘 들려요, 우리는 아주. 그러니까 서로 할 말만 합시다, 그냥. 우리 아무튼 여기서 곰 7마리 만났고요.
정말?
예. 그리고
끊겠다. 야, 지금 우리 고생하고 있거든. 여보세요?
어? 우리도!
하나다!
어?
우리가 따로
예? 뭐요?
야, 이 어린 놈, 야.
아니, 가만 있어봐.
<laughs> 이거, 욕은 안 끊기고 들리네?
욕을 해, 욕을 해, 그러면.
재석아, 우리 고생하니까 니네 입 닫고 우리 얘기 들어.
네.
그럴 거면 왜 통화를 해, 입 닫고 있을 거면.
우리,
암튼 우리 지금 곰 다 만났고요.
아, 잘하셨습니다. 그 북극곰 안아주셨어요?
안 오면 죽는다니까!
아니란 말이야.
아니, 어쨌든 저 두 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형이 네 하세요. 안 끊어졌어요.
아셨죠?
네.
아, 그래도 뭐 네 하고 끊었네요.
그래도 마지막 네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웃지 말라고.
끊었어. 아셨죠? 하면서 끊었잖아. 거봐.
아.
야, 연결 제일 잘 되는 건 욕이네, 욕.